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150편 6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. 할렐루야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시편 1편부터 시작해서 시편 150편까지 우리는 매일 한 편씩을 묵상하며 왔습니다. 시편 150편은 어떻게 마무리됩니까? 시편 전체의 마무리이기도 하고 시편 150편의 마지막 절이기도 한 우리가 읽었던 6절 말씀, 새번역 성경을 통해 읽어드리며 묵상합니다. 숨 쉬는 사람마다 주님을 찬양하여라. 할렐루야. 그렇습니다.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숨을 쉬고 있습니다. 한 가지 질문을 드립니다. 이 숨은 어디에서부터 왔습니까? 내가 쉬고 싶으면 쉴 수 있는 게 숨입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 코끝에 호흡을 주실 때만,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는 숨 쉴 수 있습니다. 생명이 끝난 사람을 보면 그 사람 코끝에는 호흡이 사라집니다. 숨이 거두어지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 숨을 주시면 살고 숨을 거두어 가시면 죽는 것. 그것이 인생입니다. 그러므로 오늘 하루 숨 쉬고 계신다면 사랑하는 여러분, 주님을 찬양하십시오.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하십시오. 시편 1편부터 150편을 마무리하는 150편 6절은 이 단어로 마치는데 할렐루야입니다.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죠. 우리의 인생도 똑같습니다. 우리 인생 마지막 날에 우리 입술에 남아있는 유일한 한 단어가 있다면 할렐루야, 하나님 찬양합니다. 내 삶에 베풀어 주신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. 할렐루야, 찬양받으소서. 이 고백일 것입니다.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숨 쉬며 살아가는 사람임을 자각하고 할렐루야 주님께 찬양 올려드리는, 그렇게 시편의 말씀 우리 삶에 묵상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. 입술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깊은 곳에서부터 우리의 영으로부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. 아침을 시작하며 저녁의 하루를 마칠 때 우리 입술에 할렐루야, 하나님이 하셨습니다. 하나님 찬양합니다. 이 고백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